시작. 개빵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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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빵녀.
안녕하세요.
<laughs>
일본에 갑니다.
어디 가신다고요?
일본에 갑니다.
와우.
잔뜩 꾸몄지만 쌩얼이에요. 히히.
그래도 예뻐요.
You liar.
트와이스나 내역선에서 도쿄 나리타로 여행하시는 손님 여러분께 죄송한 탑승 지연에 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어부산 일육삼 편 도쿄 나리타행 항공기는 연결편 항공기의 지연 도착으로 인하여 탑승이 지연될 예정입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탑승구 주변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좋은 게 아니에요.
어, 우리
바랍니다.
저희 luggage
에어포터.
불편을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sending.
어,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Passenger.
Wow.
일본에 도착했습니다.
Wow.
너무 졸려.
여기 한국 아니에요?
아니요.
일본 맞아요?
네. 너무 졸려요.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私は韓国人です。
私は
저희는 일단 도착해서 에어포터로 캐리어를 호텔로 보냈고요. 저희는 롯본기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네. 너무너무 졸려요.
애니메이트에 갈지? 선샤인 시티에 갈지? 아주 고민.
둘 다 가자.
선샤인 시티 진짜 크대. 하루 날 잡고 가라는 소리가 있어.
진짜로?
그래서, 그래서 그냥 선샤인 시티에 갈까 해.
어떡하지? 선샤인시티 가자 그럼.
그래? 애니메이트는 여기저기도 많이 있으니까.
맞아, 신주쿠에도 있어.
홍대에도 있는데 뭐.
아,
<laughs> 근데 홍대 애니메이트는 개쓰레기.
오타쿠 새끼. 짠. 이렇게 제 동전지갑 귀엽죠? 와.
와우.
롯본기 왔습니다.
롯본기 です.
밥 먹으러 가요.
음. 맛있어? 응. 음. 네. 음. 나 우니 별로 안 좋아하거든? 여기 우니 맛있네. 너 꼬라봐.
였다?
어. 미안해. 배부르다. 어, 비린내. <laughs>
카이센동 아가리.
현실 안 났어. 냥. 백삼십이네요.
무슨 소리예요? 여기 백팔십이잖아요.
백삼십.
백팔십.
<laughs> 죽겠어요.
<laughs> 너무 피곤해요.
너무 피곤하고 저희는 지금 야끼니쿠 먹으러 가요.
야끼니쿠.
얘 선아가 안 먹으면 끝내는 이유가 있어.
오. 와우. 와우.
더 익혀야 돼요.
애플파이거든요, 이거? 이거는 진짜 맛있어.
<laughs> 유튜버다. <laughs> 유튜버.
유튜버. 이거를 제가 옛날에 한 사, 오 년 전에 신주쿠에서 어, 우연히 먹었는데 그냥 길 가다가 와, 이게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우연히 길 가다 마주쳤다.
어디서 마주쳤죠?
이케부쿠로에서요. 우연한 인연. 진짜 맛있네.
어, 왜 안 되지?
안 바삭해.
음, 산지 오래.
짜잔.
음, 음.
맛있지? 저 따뜻하게 거의 아, 정말 맛있는 건데.
맛있네. 근데 바삭하면 훨씬 맛있긴 하겠다.
응. 나 이거 진짜 좋아.
아니, 나 여기다 손 털고 있다, 씨.
<laughs> 뭐하노? 내 오징어 껍데기. 참. 응, 응. 방금 늑대가 우는 소리 아니었어요?
응. 아우, 나는 연때라네. 이거 몰라? <laughs> 이거 몰라? 진짜 몰라?
뭔데?
너 인터넷 좀 해라.
씹다가.
돈은
음.
이렇게.
음.
<laughs> 오이시데스까?
네. 오.
뭔데 <laughs> 이게 뭔지 말도 안, 안 해주고 그냥 이제 잡숴요.
엉덩이. 나도 몰라요. <laughs> 음.
선잡 후보. 선잡숫고 후보고.
너 이거 한번 먹어봐라.
우치카 <laughs> 그려면 왜 그딴 식으로 말해?
어? 아니 이거 봐. 엉덩이.
우와.
이거 이렇게 잡아봐 일단. 엉덩이.
우와, 우와.
그래 임마.
우와.
내가 너 좋.
바닥에 던지고 있어. <laughs> 와씨. 아니 너무 달아.
<laughs> 그럴 때 감자칩.
날 훈련시키는 거야?
도넛 먹을 때 감자칩이랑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어. <laughs> It's me. 짜잔. 짜잔.
짜잔.
가챠깡을 같이 해봅시다. 가챠들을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두 개를 샀고요. 내일 또 할 거지만 오늘 산 가챠를 같이 뜯어봅시다.
선물할 가챠.
선물할 가챠지만 상관없어요. 제가 뜯고 싶기 때문에. 참고로 제 가챠는 없습니다. 저는 <laughs> 작고 쓸모없는 것들이 싫어요.
<laughs>
첫 가챠! 예진이가 뽑은 말대가리고요.
이거 진짜 귀여워, 근데.
맞아. 근데 특히 귀여운 걸 뽑았어. 눈알이 마탱이가 가버린 말가챠.
<laughs> 진짜 설명 못해.
와.
<laughs>
<laughs> 그럼 너가 설명해줘.
Magic Horse래. Magic Horse Art Collection.
오, 잘한다.
이렇게 라인업이 요렇게 있는데.
얘는 Scary Plant래.
예. Scary Parade.
와, 예쁘다.
왜? 아니었어?
와.
콜.
뛰어가고 있어요. 식빵을 물고. 미소녀의 법칙이죠. 이 친구애는 정확하게 저의 사랑 Maddie한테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친구 세민이가 마이크 와조스키를 제일 좋아하는데 마이크 와조스키가 굿즈가 잘 안 나와요. 대신 뭐가 많이 나오냐? 알린.
알린.
걘 눈이 세 개고 마이크 와조스키는 눈이 하나인데 맨날 초록색 뭔가여서 보면은 알린이야.
알린이야.
그래서 세민이가 알린을 진짜 싫어하고 마이크 와조스키를 정말 사랑하는데 가차샵에 뭐가 있냐.
마이크 와조스키.
마이크 와조스키가 딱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구성품이 뭐가 있었냐? 다른 것들이
설리랑 부.
설리랑 부랑 마이크 와조스키가 있는데 처음 뽑았는데 설리도 아니야. 누가 나온 거예요? 부. 초록색 괴물을 원했는데 인간 여자아이가 나와버렸다고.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어서 가챠 기계를 이렇게 투명하니까 옆에서 확인하고 다음에 마이크 와조스키일 것 같다. 이러고 다시 돈을 넣었어. 근데 뭐가 나왔냐? 설리.
그리고
그래서 너무 화가 난 나머지 다시 한번 도박에 손을 댄 거죠. 근데 뭐가 됐냐? 도박에 성공해버렸다. 이래서 도박을 끊지 못하는 거야. 드디어 마이 와조스키.
풀세트. 풀세트.
그래서 풀세트가 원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생겨버렸다.
근데 이건 선물이니까 포장을 뜯진 않을게요. 앞에 거는 포장을 뜯었다 붙일 수 있게 돼 있는데 얘는 밀봉돼 있네요. 한교동 전화기. 이거는 음식 만들기 세트. 이게 선물. 어, 한교동 가방. 아, 귀여워. <laughs>
강아지? 돼지? 몰라.
귀여운 친구가 몰라요. 피크민 파츠. 와, 이거 진짜 귀엽다. 못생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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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생기네.
이상 일 일차 도쿄 일 일차
다시 말해줘. 저희 가챠 언박싱 끝났고요.
도쿄 일 일차 언박싱 끝났고요. 뭘 다시 <laughs> 말하라는 거야?
아, 몰라.
응? 응?
아, 내가 가챠 언박싱 끝났고요. 이러면 저희가 이상 도쿄 일 일차.
응. 끝! 이렇게 해.
어.
응.
뭐였더라? <laughs> 이렇게 저희 가챠 언박싱 끝났고요.
이상 도쿄 일 일차
끝! 안녕!
안녕! 우와, 완전 디토로 나와. 눈이 다 안 떠져요.
안녕! 이틀째 퉁퉁 부었고요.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갈색.
그치?
갈색.
음. 여기 딱이다. 아, 아, 부딪혀버렸어.
뭐라고?
부딪혀버렸어. 나랑 생선 반띵 할래?
좋아.
음. 확실히 맛쟁이 소고기.
음, 여기는 숲이라고 써있네.
괜히 났다.
말차 때문에 아니면 미소야?
이거 말차 아니야.
그럼?
이게 산초가루인 것 같아.
응?
Let's go! 비를 당장 때려요. 비를 당장 때려요. 커피를 당장 뛰어가요. 죽여요? 커피를 당장 죽여요. 저희는 긴자에서 아이쇼핑을 했지만
이만 원짜리 우산을 샀고요. <laughs>
네. 왜냐면 가격이 저는 원화라고 믿었어요.
아, 그런데 이제 공이 하나가 더 붙어서 괜찮은데 하면 삼백이십만 원.
네, 그런 거죠.
<laughs> 괜찮은데 하면 이천만 원.
네, 네네네, 그러니까요. 왜?
갑자기 호스트 몰드는데?
그러니까.
<laughs>
골든가이에서 제가 데려왔어요.
전시와.
오늘의 포인트 가짜머리. 우와, 랍스터롤 하나 이만 오천 원.
아, 맛있겠지요?
라지 사면 오만 원.
하지만 맛있지요?
라지 사려다가 레귤러 샀어요. <laughs> 너무 비싸서.
하지만 맛있겠죠? <laughs>
아, 이거 먹기 되게 힘들다.
어때요? <laughs> 응, 그치?
근데 맛있다. 음.
Good.
음.
맛있지?
음.
랍스타는 차가워.
그러니까 개 차가움.
응.
그냥 크림이 <laughs> 차가운 정도의 차, 아니 그 정도의 차가움이라고.
무슨 소리야? <laughs> 그래.
살아 있는 거 뽑은 거야. 너무 추운데 일 등 됐어. 너무 추워. 츠키시마 먼저 줄 기다리고 있고, 줄 기다리다 말고 갑자기 과일 모찌 사러 간 여성. 황당하다.
야! 음. 하지만 난 차가운 에다마메가 더 좋아.
짜잔, 제가 좋아하는 한벤.
어, 맛있다.
맛있지?
음. 따뜻한 국물. 진짜 대박.
이거 아세요? 크림 브륄레 아이스크림.
근데 바닐라 아이스크림 자체도 맛있네. 이게 뜨거울 때 먹어야 진짜 맛있는 거 같아. 지금부터 뜨.
진짜 두서없이 먹기.
음. <laughs> Girls dinner.
짜잔. <laughs> Girls dinner.
<laughs>
이거 어제, 오, 오, 오.
와, 너무 숙성돼서 껍.
중고롤 케이크.
이건 second hand 아니고 구제 아니에요? <laughs> 동묘 가면 한, 하는 그 구제.
음, 별로다.
이제 맛이 없어졌어?
<laughs> 몰라.
음.
언제를 못 먹어서. 이거 먹어야지.
자, 진짜 지멋대로 먹는다. 되게 배부르다. 되게 배부르게 잘 거야. 근데 라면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이제 뭐 먹을 건 줄 알아?
뭐?
감자칩 좀.
감자칩?
중고 감자칩. 어제 먹던 겁니다. 이제 다시 오뎅 먹을 거야.
아우.
다시 아이스크림.
입이 짧다고 해야 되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입이 계속 돌아.
<laughs>
이건 자지인데?
그래서 이게 더 좋아. <laughs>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띵띵부은 얼굴에 크림 바르는 거 깜빡한.
띵띵 부은 얼굴. 얼굴이 찢어질 것 같아요.
<laughs>
저희는 라멘을 먹으러 왔습니다.
원래 다른 데 가려다가 저장해놓은 데 가려다가 뭔가 애매, 동선이 애매해서 이치란에 가기로 했다가 이치란 사십 분 대기에 충격받고 저희는 그렇게 시간이 없거든요. 그리고 그냥 지나가는 길에 있던 아이즈야마? 모르겠어요. 뭐라는 체인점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배고파, 졸려, 건조해.
야, 조예진? 맛있으세요?
다시 쫓아왔어.
에? 그런 거 치고 너무 안 반기는 거 아니야? 소금이?
부른양이었어. 되게 세. 아니, 난 이렇게 돼 있길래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 줄 알았지. 당황스러워.
내가 더 당황스러워.
바닥에 대고 가네.